와, 너도 스마트 욕실 갖고 싶지 않아? LED 수도꼭지 진짜 좋아. 욕실 인테리어 어떻게 해야 세련되게 보일까 고민하는 사람들한테 딱이야. 게다가 온도 조절하기 힘들다고? 이제 그럴 일 없어. 이 디지털 디스플레이 욕실 대야 수도꼭지는 LED 조명 덕분에 욕실 분위기를 완전 바꿔준다고. 그리고 지능형 LED 황동 데크 장착한 세면대 크레인이 있어서 온수를 쉽게 믹싱할 수 있어. 진짜 현대적이고 세련된 욕실 만들려면 이 제품이 완벽한 솔루션이야. 한 사용자가 설치하고 나서부터 욕실 분위기가 확 달라졌어 라고 하더라니까. 이제 디지털 디스플레이 욕실 대야 수도꼭지로 너네 집도 혁신해보자. 와, 너 이런 수도꼭지 본 적 있어? 이거 완전 고급스러움 그 자체야. 우리가 원하는 세련된 욕실 인테리어에 딱 맞는 것 같아. 평범한 수도꼭지에 질렸다면 이 제품 어때? 이게 바로 분지의 수도꼭지 폭포 스타일인데 싱글 핸들로 편리하게 쓸 수 있어. 진짜 고급 황동 재질로 만들어져서 클래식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이 확 나거든. 이거 설치하면 욕실 분위기가 완전 달라질 거야. 다른 사람들이 써보고 욕실이 정말 고급스럽게 변했다고 하더라. 레버 사용도 엄청 쉽고 만족스럽다고 하니까 너도 한번 봐봐. 분지의 수도꼭지로 멋진 공간 만들어보자. 야, 너 혹시 욕실 좀 꾸미고 싶으면 이거 완전 대박이야. 럭셔리와 복고풍의 완벽한 콜라보 VGX 욕실 수도꼭지 봐봐. 황동 재질이라서 진짜 튼튼하고 디자인도 엄청 고급스럽고 복고풍 감성 제대로야. 그리고 회전하는 기능도 있어서 여러모로 쓰기 좋더라고. 사람들이 쓰면 다들 내구성에 감탄한다니까. 고급스러움과 복고 스타일 동시에 원하면 무조건 VGX 수도꼭지 강추.